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1월 13일 목요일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아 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다리는 저희들 되게 하옵시고, 그래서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귀한 말씀이 음성으로 들려지고 우리의 영혼 속에 담겨짐으로 오늘도 그것이 우리의 삶의 방향이 되고 능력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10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전능왕 오셔서 주 이름 찬송케 하옵소서. 영광과 권능의 성부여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강생한 성자여 오셔서 기도를 들으소서. 택하신 백성을 복 내려 주시고 거룩한 마음을 주옵소서. 위로의 주 성령 오셔서 큰 증거 주옵소서. 전능한 주시여 각 사람 맘에서 떠나지 마시고 계십소서. 삼위일체께 한없는 찬송을 드립니다. 존귀한 주님을 영광 중 배웠고 영원히 모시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1장 1절로 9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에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거기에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바벨탑 이야기입니다. 바벨탑 이야기가 1절에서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바벨탑 사건 전까지는 하나의 언어로 같은 말을 하는, 다 통하는 그런 세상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이 통해야 거기에 커뮤니티가 만들어지고 그 삶이 풍성하게 되어 있죠. 서로 마음을 나누고 생각을 나누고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함께 일할 수 있고 언어가 통한다고 하는 것은 큰 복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의도했던 것은 똑같은 언어를 가지고 그래서 서로 함께 소통하면서 행복한 공동체를 이루어가기를 원했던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던 거죠. 그런데 인간의 그 죄성 때문에 그 하나의 언어로 하나 된 그런 공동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외면하고 교만해지게 되면서 그 언어를 이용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야 되는데 바벨탑을 쌓고 있는 모습이 오늘 본문의 말씀의 내용인 것이에요. 그 바벨탑의 목적을 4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겠자 하였더니, 하늘에 닿도록 탑을 세워보자. 저는 요까지의 말씀을 좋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더 올라가고 싶은 그러한 마음을 가졌다 할 수가 있지요. 그 하늘 위에 새로운 차원의 삶이 있을 것이다. 새로운 세계가 있을 것이다. 이런 기대를 가지고 탑을 쌓을 수가 있었겠죠. 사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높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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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로 올라가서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삶을 사는 것이 신앙의 여정인 것입니다. 좋게 보면은 하늘로 올라가는 거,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거 참 좋은 거예요. 우리가 올해의 목표가 더 가까이라는 그런 우리 교회의 목표가 있습니다. 더 가까이, 더 멀리. 이 가까이 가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께 가까이 가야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높이 높이 올라가야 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올라가야 돼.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점점 점점 높아져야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이것이 좋은 의미가 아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벨탑의 그 목적이 하나님께 높이 올라가고 삶의 차원을 높이고 도덕적 차원을 높이고 이상을 높이고 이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우리의 이름을 내고, 이거 새 번역에는 우리의 이름을 날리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늘에 닿으려고 하는 의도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름을 날리는, 자신의 이름을 내는 바로 교만의 모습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 바벨탑은 교만의 탑이, 교만의 상징이, 인간의 죄성이 드러난 모습이 바로 바벨탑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 바벨탑을 보면서 인간의 교만이 어떤 것인가를 알 수가 있어요. 인간의 교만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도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무시하고 영적인 세계를 무시하고 천국과 지옥을 믿지 않고 그냥 죽으면 끝이다 라고 사는 거죠. 소위 그 욜로라고 해서 죽으면 끝이다. 그래서 내가 즐기고 싶은 것 즐기고 갖고 싶은 것 갖고 하고 싶은 것 다 하면서 사는 것이다. 이러한 생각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도전이라는 것이죠. 인간의 자리를 이탈한 하나님을 향한 도전, 이것이 바로 바벨탑인 것입니다. 인간의 본래 자리는 뭐겠습니까? 인간의 죄성과 한계를 인정하고 십자가에 엎드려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는 그 자리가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 자리를 떠나서 하나님을 향해서 도전하고 있는, 죄성과 한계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 도전하고 있는 그 모습이 바로 교만의 모습, 바벨탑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또 이 교만은 다른 사람보다 더 높은 데에 올라가려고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높은 데 올라가면 더 멀리 보입니다. 더 멀리 보이기 때문에 컨트롤이 더 쉬운 거죠. 그래서 전쟁을 하게 되면은 이 높은 곳을 함락을 하게 되면은 전쟁에서 유리한 고지를 갖게 되고 유리한 위치에 서게 되고 전쟁을 승리로 이끌게 되죠. 그래서 보면은 뭐 고지를 탈환하기 위해서 전쟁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지금 우리 교회가 선교하고 있는 IT 선교지가 있는데 거기에 김승돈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김승돈 선교사님이 하고 그 선교하고 계신 그 선교센터가 요즘에 그 갱들에게 의해서 거기가 이제 사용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어요. 잘 아시다시피 지금 IT가 무정부 상태가 돼가지고 갱들이 판을 치는 세상이라는 거죠. 근데 그 갱들이 지금 이 선교사님의 계신 그 선교센터가 시티솔레이라고 하는 곳인데 아주 척박하고 가난한 동네고 아주 어려운 동네죠. 근데 그 동네에서 가장 높은 빌딩이 3층 빌딩인데 거기에 또 탑이 있습니다. 이 탑 꼭대기 올라가면은 저 선교 여행 갔을 때 올라가면 동네가 다 보이는 거예요. 뭐 하나 그 밑에 장사하는 사람들 다 보입니다. 그러니까 갱들이 그것을 점검을 해서 그것을 점령을 해서 그 고지를 탈환하려고 하는, 그래서 서로 총싸움하고 하면서 그 선교센터를 탈환을 하려고 그런 전쟁들을 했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지금 결국 어떤 갱 조직이 그것을 함락을 하고 점령을 하고 그래서 지금 선교사님이 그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있다는 말씀을 제가 들었습니다. 이렇게 높은 곳에 올라가는 것이 다른 사람들을 조종하고 다른 사람들을 마음대로 하고 싶은 어떤 그러한 욕망에서 나온다는 거죠. 반대로 사람들이 보면은 다른 사람들이 내가 조종당하고 무시당하고 있을 때 분노하고 미워하는 것을 보면 사람들은 높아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조종하려고 하는, 이게 바로 교만이라고 하는 거죠. 바로 이 바벨탑이 이런 교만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온 땅에 흩어지지 않게 하자, 그것이 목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벨탑이 하늘을 닿게 하고 그래서 이름을 내고, 그리고 우리가 흩어지지 않게 하자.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사람들은 뭉쳐서 해야 거기서 어떤 시너지가 나오고 힘이 나오는 거예요. 사람 혼자는 외로워요. 약해요. 그러나 함께 있으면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힘을 가지고 큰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함께 모였는데 그것이 뭔가 잘못된 그 함께 모이는 것이 있어요. 잘못되면 그것이 갱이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힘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고 또 세상을 어지럽히는 그런 나쁜 일을 할 수가 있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뭉쳐서 좋을 수 있고 뭉쳐서 더 나쁠 수가 있고, 지금 이 바벨탑을 쌓으면서 우리가 흩어지지 말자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함께 뭉쳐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께 하나님을 against하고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그런 어떤 세상을 만들려고 하는 그러한 의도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간의 제국을 세우려고 하는 그런 의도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어떤 하나님을 향해서 도전하는 인간의 제국이 어떤 정치적인 제국은 아니겠죠. 저는 그것을 요즘 우리가 이 말씀을 apply하면서 요즘에 있어서 하나님을 향해 도전하는 그런 인간적인 제국이라는 것이 뭘까? 그것이 바로 세상 문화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요즘은 인터넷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하나가 되고 있어요. 그 어느 때보다도 하나로 연결되고 있는데, 그러한 세상의 문화, 하나님을 대적하는 문화, 그것을 우리가 세속주의 문화라고 할 수 있겠죠. 세속 문화, 이것이 얼마나 이 세상을 가득 채우고 있는지 몰라요. 하나님 없는 세상, 물질 중심, 인간 중심의 세상, 하나님의 거룩한 영역을 무시하고 그저 보고 만질 수 있는 것만 가치 있는 것으로 이해하는 세상으로 점점 점점 세상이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과 재물이 가장 큰 힘으로 받아들이고, 그래서 하나님보다는 인간이 더 중요한 존재로 인식되는 그런 세상으로 자꾸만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요새 그 인권이라고 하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는 세상 아닙니까? 사실 인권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 인권이라는 단어가 모든 걸 다 흡수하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까지도 흡수해버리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제가 보게 됩니다. 특별히 이 동성애의 이슈가 요새 우리 교단적으로 굉장히 힘든 그런 이슈가 되는데, 한 남자가 한 여자를 만나서 가정을 이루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런데 이 동성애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거스리는 그런 모습이란 말이죠. 근데 요즘에 이것이 자꾸만 justify 되는 이유가 뭡니까? 인권이라는 거죠. 그 사람도 하나의 인권을 가졌기 때문에 섹슈얼 오리엔테이션이 어떻든 그 사람들의 삶을 우리가 존중해 줘야 된다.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지금 그 사람들의 어떤 그런 성적 취향이 세상을 힘들게 하고 어떤 폭력적인 것도 아닌데 왜 그 사람들 그런 것을 막냐, 그렇게 하면서 그것을 정당화시키는 그 세상으로 자꾸만 흘러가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사실 직접적으로 사회를 해치는 것 같지 않지만 간접적으로 결국은 가정을 무너뜨린다라고 한다면 이 사회의 근간을 무너뜨릴 수 있는 그런 무서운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렇게 인권이 하나님의 뜻과 진리보다 더 앞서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도 우리 모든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셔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제물로 죽게 하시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 인간을 그렇게 사랑해 주신단 말이죠. 그렇지만 그 이상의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한 인간으로 존중받으면서 동시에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인 것이죠. 본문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도전하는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제 사람들의 말을 흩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현대의 이 세상에는 한 5,000개의 언어가 있다고 그래요. 언어가 다른 사람들이 모이면 참 답답합니다. 언어가 같은 언어를 쓰지 않아도 물론 한 두세 개만 있어도 뭐 생활은 되죠. 뭐 남미에 가가지고 baño, agua, 화장실하고 물 이것만 있어도 그래도 우리 서바이브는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지만 서로 교통하고 함께 교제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같은 언어가 필요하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같은 언어를 쓰고 있는데도 안 통하는 경우가 있어요. 서로 말을 해도 이해가 달라. 전달이 안 돼. 그래서 말하다가 싸우고 그리고 갈등하고 소리 지르고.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서는 같은 언어를 사용해도 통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 얼마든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이 바벨탑을 통해서 우리가 보여주는 귀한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도전하는 이 교만이 결국 우리의 소통을 끊어버리고 오해하게 만들고 서로 갈등하게 만드는 그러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반대로 우리가 서로 함께 소통하려면 같은 언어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통이 되지 않을 때 소통하기 위해서는 바로 겸손해야 된다는 거예요. 상대방을 존중해주고 높여주고, 그래서 내가 겸손할 때에 다른 사람의 말이 들리고 서로 소통하게 되어 그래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신 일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역사를 이루셨어요. 십자가 위에서. 동시에 다시 이제 바벨탑 이후에 갈라지고 소통하지 못했던 이 세상을 다시 통하는 세상으로 만드시는 역사를 이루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10절에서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우주적인 사람과 사리의 이 모든 것들이 통일이 되고 연합이 되고 하나가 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 개개인이 구원받고 공동체가 세상이 서로 연결이 되고 소통하는 그런 세상을 만들기 원하시는 그것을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믿을 때에 우리는 겸손하게 되어 있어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하면서 엎드려지며 경배하며 겸손할 때에 다른 사람을 존중하게 되고 그래서 소통하게 되고 거기 아름다운 관계와 공동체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거룩의 한 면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거룩한 삶을 사는 거예요. 거룩하게 말하고 거룩하게 행동하지만 교만한 모습을 갖고 있다면 그것은 거룩이 아니에요. 진정으로 내가 예수 믿어서 거룩한 삶을 살고 있다면 겸손하게 나를 낮추게 되고 다른 사람과 그래서 좋은 관계 속에서 서로 교통하면서 하나된 그런 공동체, 하나된 교회를 세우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안에 교만이 있는지, 우리 안에 세속적 문화, 물질적 문화가 흐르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주님 앞에 엎드려지는 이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겸손함으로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주님의 은혜로 믿는 자가 되게 하시고 이제 우리를 거룩의 삶으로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좀 더 주님 앞에 겸손해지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좋은 관계와 아름다운 공동체가 세워질 수 있는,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행여나 우리 안에 바벨탑이 있는지, 교만의 탑이 있는지, 세속 문화의 탑이 있는지 점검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엎드려 결단하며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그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결단하고 나아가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